GS칼텍스 그림 마피아.
와.
오늘 할 게임은 그림 마피아인데요. 그럼 첫 번째 제시어를 줘보도록 할게요.
어렵다.
됐나요?
어렵다.
가위바위보.
어려운데?
순서 정하기.
어려운데.
어려운데.
아닌데. 아닌데?
어, 어, 저 어디요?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잘 모르겠지만. <laughs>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야, 한 번만.
한 번만 그리자고.
<laughs> 할아버지 아니에요?
진짜 할아버지 아니야?
끝, 끝. 민정이 주.
박민희.
벌써 잡혔나요?
마피아는 일단 정답을 맞추지 못했어요. 마피아가 세 표를 받았어요. 바뀌었네?
아,
그 와중에 한수진은 틀렸다. 박혜민
왜요? 야, 야, 이게 뭐냐?
야, 이게 방송이.
야, 감독님 얼굴이야, 너 얼굴이야.
사람 얼굴이잖아.
아니, 감독님 얼굴 네모나처럼.
아, 타노스. 아.
이거 보내야 됩니다. 이거 보내야 돼. 첫 번째부터 잘못했네 이거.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감독님을 할아버지로 만든 범인.
아니, 혼자 보여주라고 하는 방.
이거, 이것 때문에 약간 얼굴이야.
그래서 헐크라고 쓰셨어요.
이렇게. 그래. 반대. 범인 명언이다. 보세요? 범인 명언이야.
아, 진짜.
아이, 에이.
마피아는 정해졌다.
야, 명언이 마피아다. 오.
이렇게 그래. 야, 이씨 몰라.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주세요.
오케이.
범인 나왔어요.
범입니다.
아니, 내가 나도 지금 마피아가 누군지 모르고 줬거든요.
에. 범인 나왔어요.
나 잘한 것 같아.
유추할 수도 없는데 이거.
힌트랑 전혀 연관이 되지 않아 이거. 몰라 이거 뭐야, 뱀이야 뭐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마피아가 아닌 척 하실 생각 없으신가요? 아니 나 명아 언니, 명아 언니, 문명화 언니, 크크크크크크, 명아 언니.
아, 눈물 나요. 아, 배 아파. 와, 몰표 받았다.
제시어는 뭐였는지 말해주세요.
기생충.
기생충.
힌트가 뭐였어요? 힌트가?
레드카펫이랑 기생충이랑 뭐야?
아, 딴 거야잖아.
아, 한 맞아요. 영화. 내 안 봤다고 안 봤.
이거 뭔지 알지, 이거?
어떻게 한 번 만에 끝나지?
야, 야, 야.
지금 영화에 관련된 걸 그릴 생각은 전혀 없으셨는지 궁금하네요.
영화 안 봤어요.
나 마피아 안 하고 싶어.
똥 굴리려다 말았어.
제발 마피아 안 걸리게 해주세요.
손, 손, 손 줘, 손.
어이가 없어 나도. 이것도 어렵다.
정답 나와. 정답 나와.
대체 어떻게 그려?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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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미 답 나온 건 명언이가.
너무 어렵다.
나 아니거든? 맞아 아니야. 어이가 없네. 론이 있어야지 사람. 론이 있어야지 사람. 오, 그래도 잘 그린다.
그니까.
음, 답이 나왔군. 어, 답이 나왔어. 어, 답이 나왔어. 명환이 명환 명환 명환.
궁금해.
김현정 명아 언니, 명아 언니 정답은 계란을.
하기 하려고.
사실 언니, 언니 이거 칼이었어요.
후라이팬이야. 나 아니야.
아, 진짜?
칼이라고? 칼 맞잖아. 나 칼인 줄 알았어.
어, 칼 맞아요.
칼. 그치? 다, 다, 갈비, 갈비.
이 이게 닭갈비라고요?
나는 갈비를.
저기요, 힌트 뭐 받으셨어요?
치즈.
근데 왜 계란 후라이 쓰셨어요?
왜 왜?
갈비, 갈비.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치즈랑 치즈랑 뭐 닭갈비랑 뭔 차이 뭐 레드카펫이랑 기생충이랑 뭐 뭐.
아.
치즈 닭갈비 안 드세요?
육안에? 육안에?
아, 딱 육안에 하면 알겠네, 더.
아, 맞네.
육안에 하면.
이번에는 만장일치여야 마피아를 잡는 걸로 할게요.
네.
네.
이번에 열로 가겠습니다.
네.
네.
아, 아.
다섯 개지. 하나 둘 셋 넷. 예수가 답셨는데요. <laughs> 아, 따야.
한붓 그리기로 이렇게, 이렇게까지?
이야, 대단하십니다.
이야.
어, 한 번만 그래.
투표!
자, 일어나세요.
왜 웃는 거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어?
오!
오!
이어가보자, 이어가보자.
내가 너무 이때 너무 잘 그렸는데?
그러니까 대충 그려.
<laughs>
끝나는데?
왜요?
아, 무슨 왜 혼자만 웃어?
궁금하게 왜요? 자, 일어나 보세요. 마피아는 또 틀렸고 시민은 마피아를 찾아냈습니다.
오!
박혜민 마피아였죠?
뭐예요 이게 대체?
이거 울어.
Let it go, let it go.
이거 올라프잖아.
이게 올라프한테 저딴 모자를 씌우면
올라프.
그래서 들킨 거야?
어.
그런 거 같아.
첫 번에 문명화 네 표, 문명화 세 표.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안 되겠어. 이거 막대기 그거잖아, 막대기 그거. 언니 엘사 막대기.
엘사 막대기 안 하잖아. 엘사는 손으로 하잖아.
아, 손으로 해요?
언니!
에, 힌트가 뭐였어?
공주님.
근데 왜 숲길이야?
공주 숲길이야?
그래, 숲길을 걸어가야지 성이 나오잖아요.
또 예술가 나섰다.
야, 아 이게 뭐야?
개, 괴물이야.
어, 산삼, 산삼이다.
산삼 같아.
산성.
날 그린 듯한 느낌이.
이게 뭐야? 얌부시라고 했지, 현정아.
어, 여기 여기 페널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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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잠시만. 눈, 코, 입은 많이 나줘야지. 어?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니.
일단 시민들은 마피아 잡기 실패했고요. 마피아도 정답을 맞추지 못했어요. 마피아한테 힌트를 하나 더 줄 거니까 다 엎드리세요.
네.
자, 눈 감으시고 마피아만 눈 뜨세요. 마피아만요.
아침이 왔어.
한 방 걸려있지.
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모르겠다, 이거 진짜. 왜요?
마피아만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진짜?
자, 눈 감으셨죠? 눈 뜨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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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다 던져! 다 던져!
왜, 왜, 왜?
나랑 눈 마주치면 두 명이야.
마피아만 눈 뜨라고 해야지.
아, 예. 다 눈 감고 마피아만 눈 뜨세요.
어, 저 이거, 이거, 이거.
마피아만 눈 뜨세요. 자, 다 일어나세요.
음.
뭐야, 모르겠어. 오케이, 오케이.
어이, 누가 그랬어요?
그래.
좋았어, 에미 좋았어.
근데 잘 그렸다.
마피아는 또 정답 못 맞췄어요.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맞춰주세요. 시민이 마피아를 잡았답니다.
와! 현정이 나 소심하게 그랬잖아.
맞아, 맞아.
아니, 이거 나 마피아 할 때 울었잖아.
어, 나 다혜 언니 찍고 수진.
아, 아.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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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문명화 일 등, 김현정 열 표, 박혜민
예.
예!
아홉, 여덟 표. 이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와, 일 등이다.
애장품 준비한
우와.
어,
일 등 된 소감.
아, 이거 못한다.
추천해주세요. 다른 분들도 해보시라고.
아, 진짜 다른 분들도 꼭 해보세요. 재밌어요. 아, 근데 쉽지 않았다.
맞죠?
어.
쉽, 쉽지 않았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것도 못해!
지금까지 GS칼텍스 그림마피아였습니다.
토끼 인형이요. 아껴주세요. <laughs> 이거 제 이름 이니셜 박힌 거랑 이게 넘버 박힌 거 있어가지고 쓰지는 못하겠지만 <laughs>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